안녕하세요. 거북섬에 살고 있는 한길우 감독입니다. 바로 왜 소개하려고 그래요? 내가 소개시켜줄 건데. <laughs> 네, 지금 오늘 날씨는 정말 무더운데, 무더위 한복판에 또 찾아온 귀한 손님이 계십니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닉네임 기린이라고 불리는 NGO 아프리카 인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는 허성용 대표입니다. 저희가 이제 서울 아프리카 페스티벌이라는 축제를 매년 열고 있어서 한길우 감독님께 좀 자문을 구하고자 찾아오게 됐습니다.
네, 우리 가운데 기묘한 캐릭터의 소유자.
네, 안녕하세요. 서울아프리카페스티벌 PM을 담당하고 있는 문화 콘텐츠 팀장 윤기묘 조이입니다.
조이예요, 닉네임이?
네, 조이라고 친구들 많이 부르기도 해요.
근데 실제로 이름이 기묘예요, 기묘. 저도 그 명함 받고 깜짝 놀랐네.
네.
<laughs> 아무튼 뭐 아프리카 페스티벌이 뭔지부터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한국에서는 아직 그 아프리카 문화를 접할 기회가 많이 없고 또 다들 이제 여행을 가고 싶어 하시지만 실제로 여행을 가보신 분들은 많이 없기 때문에 2016년부터 좀 많은 분들이 아프리카 대륙에 좀 숨겨진 매력을 한국에서도 좀 만나보실 수 있게끔 여러 대사관, 커뮤니티, 아프리카 관련된 문화예술단체들이 모여서 문화를 알리는 그런 축제를 진행해오고 있고, 벌써 코로나 시기 때 이제 잠깐 못하기는 했었지만 6회를 거쳐서 올해 7회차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와, 우리 또 팀장님, 실장님? 본인 언어로 설명도 해주세요.
네.
아프리카 페스티벌.
아, 본인 언어요? <laughs> 영어?
예, 본인의 언어로.
중국어? 본인의 언어로.
아프리카 페스티벌이 뭐예요? 어떻게 말해요?
서울 아프리카 페스티벌에서는요, 아프리카 관련된 다양한 무대 공연, 그리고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 그리고 부스, 대서만 커뮤니티, 여기 와서 아프리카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저희 반포 한강공원에서 10월 10일 토요일에 예정되어 있고요. 매해 약 3만 명에서 5만 명 정도의 방문객이 와주고 계십니다.
근데 벌써 한 7회차니까 앞으로 10회로 달려갈 건데, 좀 아주 멍청한 질문부터 하면은 아프리카라는 지리적 범위가 어디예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저 밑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고.
맞습니다. 예. 아프리카 대륙은 그래도 물리적으로 딱 그 구분이 되어 있어서 근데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이제 제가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여쭤보면 아프리카에는 몇 개 정도 국가가 있을까요? 보통 한 20개? 뭐 30개 정도 있지 않을까요? 얘기하시는데 실제로는 55개의 국가가 있고요. 지구 육지 면적의 5분의 1, 그러니까 지구의 모든 땅 중에 20%는 아프리카의 땅이고 남북으로 8,500km, 동서로 7,400km 정도 되는 굉장히 큰 땅.
와.
네, 나라도 많고 또 한 2,000개 이상의 민족이 살고 있는 14억 명의 인구를 갖고 있는 굉장히 성장하고 있는, 네, 그런 젊은 또 대륙입니다.
와.
네.
그럼 2,000개 민족, 2,000의 민족에 55개 국가가 있는데 우리 대표님은 몇 개국이나 가보신 거예요?
네, 저는 지금까지 한 15개 정도 국가를 가봤고요.
와, 대박이다. 3분의 1은 가봤네.
네네. 그래, 앞으로 한 40개 정도 남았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매년 한 해 한 해 한 나라씩만 가봐도 이제 거의 40년이 걸리기 때문에 죽기 전에 꼭 다 가보자. 그게 제 목표입니다.
아까 식사하면서 저도 제 꿈 중에 하나를 굳이 아프리카 간다면 이집트를 가고 싶다 했는데 가보신 적 있어요?
이집트는 아쉽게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 우리 버킷리스트 공통점 하나 있고, 김효 씨는 아프리카 어디 가봤어요?
저는 짐바브웨, 남아공 이렇게밖에 안 가봤습니다.
짐바브웨? 남아공? 어때요?
왜냐하면 짐바브웨는 제가 결혼을 내년에 하는데 짐바브웨 분이랑 하게 될 예정이고요.
오.
이제 아프리카와 결혼을 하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좀 목소리 더 크게 해주시고, 와, 대박이다.
아직 결혼한 건 아니고 약혼.
대박이다.
지금 약혼 반지고요. 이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약혼 proposal을 받았고.
그러면 저도 빼놓을 수 없는 게, 저는 너무 좀 TMI일 수 있긴 있는데, 저는 너무 이제 아프리카를 사랑해서 신혼여행을 아프리카 섬으로 갔는데요.
잔지바르?
아니요, 아니요. 사실 이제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즘에 모리셔스나 세이셸 이런 섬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근데 저는 그중에 세이셸이라는 섬을 갔는데, 와, 근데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고, 제가 많이 여행 가본 건 아니지만 신혼여행이라서 더더욱 너무너무 아름다운 섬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이셀.
저 오늘 처음 알았어요.
신혼여행에 갔던 대표님과 짐바브웨 남자랑 결혼하는 김효 씨와 저도 질 수는 없으니까 저는 제가 죽기 전에 꼭 떠날 곳, 제 장례식은 아프리카에서 열 수도 있지 않을까.
오.
살다 보면 그런 또 행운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지금 음악이 흘러나오는데 이곳 장소는 오늘 참 타이밍이 좋네요. 우리 거북섬에서 또 알로하 뮤직 페스티벌이라고 하와이가 좀 주테마인 것 같아요. 뭐 비판의 목소리는 잠시 내려놓고 이런 다양한 어떤 컨텐츠로 거북섬을 빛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자, 다시 아프리카로 가보겠는데 아까 그 아프리카의 페스티벌을 가지고 가장 고민하고 있는 건 뭐예요, 지금? 우리 김효 씨나 대표님이.
가장 고민은 대중들, 올해 같은 경우에 대중들에게 아프리카 페스티벌 하면 딱 한 가지 떠오르는 키워드가 있어야 되는데 그 키워드가 아직 없어요.
좀 가까이 대도 돼요.
이미 제 7회인데 너무 다양한 콘텐츠가 있어요.
너무 많아서.
뭔가 딱 한 가지를 여러분 마음속에 기억에 남게끔 하는 그런 축제를 만들고 싶습니다.
근데 아프리카라는 키워드는 있고 제가 볼 때는 그 키워드를 빛낼 수 있는 진짜 킬러
네.
킬러
네,
컨텐츠라 해야 되나?
콘텐츠.
네, 네.
맞아요.
이게 좀 표현상 맞을 것 같은데 너무 많은 컨텐츠가 있을 것 같아서 오히려 지우는 역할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대표님 고민은 뭐예요?
네, 저는 이제 아무래도 경영을 하는 입장에서 축제를 이제 한 해 한 해 계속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좀 원래 저희의 본질적인 취지를 왜곡하지 않으면서도 좀 지속 가능하게 할 것인가, 또 결국에는 그 부분에는 경제적인 것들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넉넉한 어떤 재정을 갖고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좀 쉽게 만나실 수 있게끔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재정적으로 어떻게 그러면 튼튼하게 이 구조를 만들 거냐, 그러면 이제 뭐 후원을 많이 받을 것인지, 뭐 어떻게 보면 티켓을 팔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면서 이제 해결해 나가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축제 감독이니까 뭐 영화 감독이든 축제 감독이든 뮤지컬 감독이든 전시 감독이든 다 돈 문제 고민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우리 대표님의 마인드나 자기 간의 가치관이 누구한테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뭐 아쉽다는 말도 이상한 표현 같긴 한데 좀 뭔가 자기 나름대로의 칼라와 가치관에 기반을 둔 좀 그런 행사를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돈은 자유로울 수 없으니까 혹시나 우리 대표님이 이것도 여러분 방송을 보면 몇몇 분이 볼지 모르지만 많이 후원해 주세요.
네.
아프리카는 계속 성장하고 앞으로 우리 전 세계를 빛낼 보물섬이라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그 보물섬을 알려주시는 선장 같은 역할을 하고 계신 분이거든요. 우리가 김효 씨는 또 다른 고민 있나? 돈 문제를 고민하는 대표님처럼 걔도 킬러 컨텐츠 아니면 신혼여행 어디 갈까 또 그런 고민?
아우, 그런 개인적인 그런 건 고민이 아니죠. 그런 거는 어떻게든 잘 행복하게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네. 고민은 너무 많아서 어떤 거를 <laughs> 얘기할지 모르겠네요. 고민.
근데 그 서울 아프리카 페스티벌에서 서울이 들어간 이유는 아까도 물어봤긴 했지만 어때서 서울이 들어요? 앞으로 거북섬 아프리카 페스티벌 <laughs> 유도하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이제 16년에 시작할 때는 저희 기관뿐 아니라 이제 세 개의 기관이 함께 협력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아프리카라는 키워드를 사람들이 처음 들었을 때 여전히 좀 뭐 빈곤하고 어렵고 이렇게 도와줘야 되는 곳으로 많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아프리카가 갖고 있는 그런 키워드에 갖고 있는 편견이나 고정관념을 좀 깨기 위해서 좀 더 세련된 단어와 함께 이렇게 좀 뭔가 서울이라고 했을 때 어쨌든 한국의 수도고 뭔가 많은 사람들이 찾는 또 유명한 도시다 보니까 또 축제 자체를 이제 서울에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런 명소에서 저희 계속 개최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서울 아프리카 페스티벌이라고 이름이 지어지게 됐고 줄여서 서아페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울이란 이미지가 또 아프리카랑 어떻게 매칭이 되고 있는지도 궁금하긴 한데 제가 광주에서 활동할 때도 광주 아시아 문화 중심도시였거든요.
네.
그 광주라는 로컬과 아시아라는 그 어떤 세계명을 어떻게 잘 절묘하게 결합시킬까도 고민 많았는데 이 고민은 계속 이어질 것 같긴 한데 그러면 향후 뭐 5년 안이든 10년 안이든 아프리카 페스티벌에 같은 내용과 질문 같아요.
네.
어떻게 자리 잡히고 싶어요? 어떻게 국민들한테 알려내고 싶어요? 야, 이건 뭐다 할 때 처음에 목적이 취지도 있지만 앞으로 비전을 그린다면은 김효 씨가 먼저 말해. 김효 씨가.
네, 저는 5년 후에 인구 통계 그를 보면요. 2030년인가? 2030년이 되면 아프리카 또 젊은 대륙이라고 전 세계에서 알려지고 있어요.
아프리카 젊은 들은 당연하지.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네, 2030년이 되면 거의 모든 인구의 4명 중에 1명은 아프리카 사람으로 앞으로는 그런 추세가 될 텐데, 저는 한국에서 예를 들어 정말 전 세계에서 타일라 같은 타일라가 남아공에서 원래 작은 가수였는데 작년에 한 노래 워터라는 노래를 통해서 흥해서 아예 미국 빌보드에서 지금 그래미까지 다 타신 그런 아이콘이에요.
우와,
정말 이런 것처럼 정말 이런 가수들을 한국에 <laughs> 언젠가는 초청을 해주고 싶고, 그를 통해서 한국에 더 많은 아프리칸 분들, 전 세계에 있는 아프리카 분들이 또 한국에 오셔서 한국의 문화도 느끼시고 한국에 있는 분들도 아프리카 분들과 교류를 통해서 서로 교류의 장이 되는 그런
발굴? <laughs> 초청도 하고 발굴도 하고.
음.
큰 플랫폼이 되는 그런 역할이 되는 그런 날이 오기를 저는 바라고
갑자기 궁금하긴 한데 아프리카 뮤지션들은 아까 언어도 엄청 많을 거잖아요. 그래도 약간 공통어가 있나? 비슷하게? 뭔 노래를 불러요 그러면? 어떤 언어로? <laughs>
근데 뭐 지역별로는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 나라마다 보면은 본인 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현지 언어와 뭐 영어 또 불어를 섞어갖고 가사를 만들기도 하는데
아, 불어가 많은 이유는 옛날 식민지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러겠구나.
네네. 서쪽은 이제 불어가 많고 북쪽은 아랍어가 많고 동쪽은 또 영어. 그래서 <laughs> 근데 그래도 이제 워낙 다들 이제 그 영어나 불어 이런 걸 기본적으로 다 학교에서 배우고 쓰시기 때문에 노래는 현지 언어로 만들어진 것도 많지만 또 영어나 불어로 된 노래도 많이 나옵니다.
말만 들어도 아프다. 아, 진짜.
네.
그러니까 아이러니하게 굉장히 아픈 슬픔의 역사인데 또 여러 언어를 또 쓰다 보니까 세계로 진출하기에도 좋은 또 조건일 수도 있는 그런 또,
맞습니다. 네네. 되게 그 국제화가 자연스럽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학교에서부터 어렸을 때부터 그런 언어를 같이 이제 배우다 보니까 네.
음, 음,
뭔가 특별히 이제 뭐 현지어, 외국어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예를 들어 우리나라는 여전히 영어를 배운다 그랬을 때 외국어를 배우는 느낌이라 그러면 어떤 나라들은 아예 영어가 거의 제1언어로 지정되어 있는 나라들은 아예 그냥 영어가 모국어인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근데 그 나라 스타일의 영어 조금 이제 다 영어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음,
그런 차이가 있는 정도.
음,
네.
맞아요. 예를 들어 가나 같은 경우에도 영어가 제 모국어가 제1국어고 저희보다 영어, 웬만한 영국 사람들보다도 영어를 더 잘하세요.
그렇죠. 우간다, 케냐, 뭐, 네, 맞습니다.
근데 아까 이제 방송을 할 때는 목소리 좀 차분해지네, 성격이. 좀 반전이네, 반전인데.
음. 아, 그래요?
근데 본인 전공이 또 깜짝 놀랐는데 지금 철학과, 정치외교학과, 법학과입니다. <laughs> 참 문화예술이 이 소스가 이렇게 다 다른데,
저희 출신 학교도 경쟁 관계예요.
아, 그랬어요? 연세대 고대생인가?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궁금한 게 뭐라 하지? 패션 쪽에서 작년에 행사도 했다 그러는데 아프리카 패션을 또 정리해 보면 어떻게 말씀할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아프리카 패션은 참 민족 의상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전 영화로 보면 블랙팬더?
네,
네,
뭐 이런 또 아프리카를 기반을 둔 SF 영화다 보니까 패션이 너무 궁금한 거야.
블랙팬서, 네네.
네, 네,
아프리카 색채 벗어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어떤 패션을 사랑하는 입장에서.
네. 아, 정말로 진지하게 가면 아프리카가 나라가 55개고 각 나라마다 그리고 각 나라 안에서도 이제 다양한 민족의 다양한 의상과 전통이 있을 텐데요. 근데 저는 포인트가 그거예요. 저는 연결시키는 그 고리를 찾는 게 제일 관건이라고 생각해서 예를 들어 이제 뉴욕 패션 위크, 라고스 패션 위크에 진출한 다양한 아프리카 출신인 디자이너 브랜드들 보면 다 본인 출신인 그 커뮤니티와 그 village에 있는 디자이너 장인들이 만드시는 한 땀 만드시는 원단 그러고 재해석을 해서 만든 전통과 현대를 연결하는 그게 포인트가 전 세계에서 지금 많이 유명해지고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 포인트를 더 한국에도 더 소개해주는 그런 역할이 되고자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도 이 방송이 벌써 13분 지났으니까 5분 정도는 먹는 거 이야기 좀 할게요.
네,
지금 더 참 신기하죠?
네.
여기 와서 IT, 이게 뭐죠?
ICT, 네.
아이스티가 뭐지? 막 머리가 좀 혼란스러워.
ICT, 네,
IT는 나라 이름이잖아요. 그죠?
네네네.
네네네.
아이스티는 얼음 티잖아요.
네.
네네네.
아무것도 아니잖아.
네.
네네.
네, 미안합니다. 썰렁하게 만들어서.
티인데 아이스인데 그 뭐지?
립턴 같은 그, 네네.
그 설탕이 많이 <laughs> 들어간 티.
홍차.
네네네네.
제 역사 공부하는 끝도 없는데 홍차가 우리가 아프리카 쪽 아닌가?
아, 루이보스?
인도 쪽이었나?
음,
제가 지금 맥주 공부를 하고 있다 보니까 맥주 하면 독일이 유명한데 최근에 어제 공부했던 것은 맥주의 라벨지에 붙어있는 마틴 루터 킹?
음.
아, 루터 킹이 아니다.
음.
우리, 아, 갑자기 생각나. 종교개혁의 그 누구지? 예전에 그 면죄부를 반대했던 종교개혁 지도자 있잖아요.
음.
왜 이렇게 바보가 되냐, 우리가?
네. <laughs> 갑자기,
카톨릭을 반대했던 그 우리 맨날 역사시간에 배우잖아. 아무튼 해두고 아프리카 맥주를 이야기하려고 지금 이 서두를 꺼낸 거야.
네. 아, 네네네.
아프리카의 술, 아프리카 맥주, 음식 이야기 좀 해보시고 실제 아프리카 페스티벌 가면 먹을 수도 있는 건지.
네.
아.
아, 네네네.
이 푸드.
네네. 물론입니다. 물론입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탄자니아, 동쪽에 있는 탄자니아에서 한 1년 반, 서쪽에 있는 세네갈에서 한 2년 정도 넘게 살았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뭐 아프리카 음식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도 말씀해 주신 뭐 아시아 음식 너무 많잖아요.
와. 조심스러워, 다. 너무 많지.
근데 이제 저는 탄자니아랑 그 세네갈에서 먹었던 음식들이 다 대부분 입맛에 잘 맞고 한국 와서도 기억이 날 만큼 정말 여기 그냥 프랜차이즈처럼 식당을 만들어도 잘 팔리겠다. 그래서 저희 축제에 꼭 한번 오시면 좋은 게 저희가 대사관 커뮤니티랑 협력을 하기 때문에 와서 이제 음식을 맛보실 수 있는 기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예를 들어 뭐 나이지리아나 뭐 가나, 카메룬 이런 쪽에서는 예를 들어 졸로프 라이스라는 음식이 굉장히 유명하고 서로 자기의 졸로프 라이스가 최고의 맛을 갖고 있다라고 자존심 싸움을 하는 그런 메뉴가 있거든요.
진짜예요. 국가와 국가의 경쟁.
근데 상당히 맛이 먹어보시면은 입맛에 잘 맞아요. 한국의 입맛에. 그래서 백문의 불여일견이라고 사실은 제일 좀 쉽게 문화라는 걸 접하는 게 음악이나 춤을 같이 춰보고 음식을 한번 맛보고 그런 거니까.
그렇죠. 그게 문화죠.
네, 또 마시는 것도 일단 한국에서는 커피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아프리카, 동아프리카 커피. 근데 뭐 히비스커스 티라든지 뭐 민트 티라든지 남아공 쪽에 있는 여러 간식이나 뭐 육포 뭐 이런 되게 종류가 많습니다.
루이보스 차.
그래서 또 이제 북아프리카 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막 그 푸딩이라든지 이렇게 뭐 그 간식으로 먹을 만한 이런 것들도 많이 이제 가져 나오셔서 또 보여주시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셔갖고 직접 맛보시면은 아, 이 나라를 내가 가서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따 제가 제안을 하겠지만, 제가 아프리카 페스티벌 가기 전에 거북섬 맥주 축제부터 초대를 해가지고 아프리카 맥주랑 아프리카 푸드 존을 만들 생각이 있으니까 이따 제안을 할게요.
네?
네,
지금 동의해 주세요. 아프리카 맥주 이야기 좀 해주세요. 아프리카 맥주 이야기. 아까 몇 개 브랜드도 소개해 주세요.
아프리카 맥주요. 아, 지금 한국에서 접할 수 있는 아프리카 맥주 위주로 소개해드릴게요.
정말 아프리카 맥주 신기하다.
아무래도 유통이 되어 있는 게 아무래도 하나는 사바나라는 약간 apple cider 좋아하시는 분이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가볍고 약간 좀 달달하면서 뭔가 젊은 여성들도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사바나라는 맥주가 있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 African 커뮤니티 분들은 맨날 드시는 그 종류가 있는데 윈훅라는 그것도 가벼운 맥주라서 한번 추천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바나 좋아해요.
아, 꼭 이번에 먹고 싶은데, 아, 진짜 이 김효 씨랑 또 우리 허 대표님이랑 같이 만나다 보니까, 근데 아프리카가 정말 멀게 느껴지긴 하잖아요, 진짜.
네,
근데 아까 말씀처럼 불과 몇 년 안에는 아프리카 인구가 전 세계 인구의 5분의 1 이상, 3분의 1 차지할 것 같고, 굉장히 빠르게 또 성장이라는 표현도 조심스럽긴 해요.
네,
음.
네, 네, 네,
선진국으로 간단 말도 다 철학가니까.
네, 네, 네.
그럼 끝으로 아프리카 페스티벌의 미래 말고 아프리카의 미래는 어떨 것 같아요?
네.
어땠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건 그것도 중요한 질문 같긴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아까 이제 조금 제가 들으면서 정정하자면 이제 2050년이 되면 전 세계 인구의 4분의 1, 그러니까 4명 중에 1명은 아프리카 대륙 출신.
아, 2050년.
특히 청년 인구 중에 3분의 1은, 3명 중에 1명의 청년은 아프리카 대륙 출신이라고 할 만큼 일단 인구가 갖고 있는 파워가 크잖아요.
음,
그 인구가 늘어나면서 또 경제도 성장을 할 것이고, 그래서 또 최근에 뭐 아시는 분은 아시는 것처럼 한아프리카 정상회담 같은 게 있어가지고 한국에서도 뭐 아프리카하고 협력을 늘리겠다.
음, 음,
근데 사실은 이제 외지 입장에서, 외부인 입장에서 아프리카의 미래를 뭔가 얘기한다라는 건 참 조심스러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저도 말씀드린 것처럼 철학을 하고 또 이 시민사회 운동을 하는 입장에서는 그 아프리카 대륙의 역사를 이렇게 좀 살펴보면은 참 가슴 아프고 얽히고 설킨 뭐 식민 지배나 노예 무역이라던가 또 그 이후에 독립하고 나서 잘 된 국가들도 있지만 또 그 안에서 내전이 일어나고 독재가 일어나고 그게 꼭 내부나 외부의 단편적인 잘못이라고만은 얘기할 수 없는 복합적인 그런 문제지만 어쨌든 결국 그로 인해서 뭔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과 힘듦을 겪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당연히 이제 저는 인간적으로 이 사람들의 삶이 좀 더 나아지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은 이 사람들의 삶이 더 나아진다라는 건 무슨 의미인가? 아프리카인들이 삶이 더 나아진다라는 건 무슨 의미인가? 큰 질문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막 외부에서 물질적으로 막 발전하는 그런 개발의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아프리카가 이제 인류의 기원, 모든 사람들이 아프리카로부터 출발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분들이 갖고 있는 굉장히 고유한 좋은 그 인간 중심적인 인간 본연의 본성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그런 공동체를 귀하게 여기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고유한 아프리카의 그 가치들이 잘 보존되면서 그들답게 그들의 모습대로 잘 발전해 나갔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음.
좀 추상적일 수 있지만.
이게 너무 추상적이지만 거기서 답이 나올 수 있는 건데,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게, 혹시나 지금도 예전에 우리나라를 바라본 미국 사람, 유럽 사람들은 어떻게 봤을까?
<laughs>
그들한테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대열에 들어섰다는 게 어떤 표현일까 궁금한 것처럼, 혹시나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아프리카인들 대하는, 아프리카 나라를 대하는 좀 정말 궁금했거든요.
네,
그리고 요즘 최근에 행복하다, 잘 산다 이런 의미도 재해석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저는 어떻든 간에 그런 아프리카에 대한 메시지가 아프리카 페스티벌에서 결국은 체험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설계를 잘 하셔야 될 것 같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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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프리카에 대한 모든 인식이 여기 축제를 통해서 들어오는 건 아니긴 하지만 대중들이 좋아하는 게 페스티벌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대표님의 그런 고민이 담겨 있을 거라 보고 있고, 또 우리 김효 씨는 또 어떠신지.
네.
김효 씨는 또 젊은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좀 나이를 좀 이상하긴 한데 <laughs> 20대 친구로서 20대 또 친구가 바라본 또 아프리카의 느낌도 있을 것 같아서 그거 좀 듣고 마무리할게요, 오늘은.
아, 네. 네, 키워드를 뽑자면 authenticity 그러니까 진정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한국 사람이지만 다른 나라에서 자랐어요. 그래서 거기서 느꼈던 게, 제가 어렸을 때 사람들이 너 한국 사람이야? 하면 했던 리액션이랑 지금 내가 어느 나라에 갔을 때 너 한국 사람이야? 해서 나오는 리액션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 어렸을 때는 너 한국 사람이야? 어? 나만 북한? 막 이런 질문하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나 한국 사람이야 하면 그 사람들도 이름이 될 수 있는 한국의 대표적인 것들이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것처럼 지금도 아직 한국 사람들에게 아프리카 하면 약간 뭔가 굶주린 아이? 아니면 아직 잘 모르겠고 약간 그런 약간 엄청 사실 유럽보다 아프리카 더 가까워요. 유럽 그렇게 굉장히 멀게 느껴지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약간 그런 이미지가 갈수록 더 다양화되고 저도 주위에 정말 아프리카 친구들도 많은데 저는 그 친구들을 통해서 느꼈던 감정이랑 느꼈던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다양해요. 이런 것처럼 저는 이런 제가 겪었던 것들을 모든 대중들에게 더 소개를 해주고 싶어요.
아, 그러니까 저는 오늘 만남 이후로 저도 이제 방송 컨셉 하나 잡을 것 같은데, 우리 거북섬도 바로 5km 안에 지금 시화공단, 반월공단에 있는데, 여기 25만 명 노동자 중에 거의 70%가 외국인이거든요. 뭐 한국 산업 구조도 달라졌고, 우리가 글로벌 시티라고 하는 서울, 그 서울의 이태원도 이미 글로벌 도심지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거북섬이 다인종, 다민족이 왔으면 좋겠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아프리카 페스티벌을 주최 주관하고 있는 여기 대표 신무진하고, 향후에 저도 이 거북섬에서 아시아인들, 중국인들, 아프리카인들, 유럽인들, 이게 뭐 인종의 뭐 어떤 대륙의 어떤 그런 어떤 편견 없이 하고 싶은데, 오늘 이후로 계속 이런 만남이 매주마다 좀 만나고 싶어요. 정말 세계인의 만남, 그런 맥락이 좀 있습니다. 자, 또 방송이 20분 넘었는데 끝으로 홍보도 해도 좋고, 아니면 지금 뭐 하고 싶은 말, 뭐 아니면 신랑한테 말해도, 아까 짐바브웨 진짜 신기하네.
<laughs>
아프리카 남자랑 결혼한 최초 여자를 처음 봐요.
아, 진짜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닫혀있게 살고 있나 그런 생각 들기도 하고.
아니요, 아니요. 아유, 저희가 자문 구하러 왔는데 <laughs> 저희가 감독님을 이렇게 자문 구하러 왔는데 저는 많은 자극을 받고 가서 더 앞으로 더 많은 motivation을 받아서 이제 10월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더 많이 달릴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어떻게 만났는지 궁금하긴 하다. 크게 말해요. 크게. 자극을 받다, 도움이 됐다 이런 말들은.
네, 뭐 이렇게 저는 뭐 이렇게 축제를 뭐 전업으로 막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이렇게 막 그러잖아요. Show must go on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또 한길우 감독님 오히려 이제 마지막으로 드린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 이제 한길우 감독님 응원하시는 분일 텐데 뭔가 이렇게 저희가 축제를 이렇게 하면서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사람과 사람이 만나고 생각하지 못했던 많은 일들이 일어나면서 이게 그냥 며칠의 그냥 소비적인 행사가 아니라 그 안에서 굉장히 많은 가치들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축제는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독님이 하시는 축제도 많이 응원하고 참여해 주시고 또 저희가 하는 축제 서울아프리카페스티벌 10월 12일 올해 반포한강공원에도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0월 12일입니다. 서울아프리카페스티벌 서울 반포공원이고, 제가 예전에 허 대표 만날 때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아요. 뭐 인류의 시작이 아프리카라면 축제의 시작도 아프리카입니다. 페스티벌 뭐 명칭이 어떻든 간에 축제 전통적인 의미가 그 오리지널 그 성지는 아프리카라서 저는 갈 수밖에 없어요. 그 인류가 만나서 두 사람 만나서 뭐 했겠어요? 밥 먹고 놀면서 뭔가 기억을 남기고자 하는 행위를 했겠죠. 그게 기록으로 남긴 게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프리카 가겠습니다. 아프리카 가기 전에 아프리카 페스티벌에 10월 12일에 갈 건데 그 전에 거북섬 맥주제 오세요.
네.
네, 네.
네, 오늘 방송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